지금 가봐야 하는 봄꽃 축제 여행지 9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안성 팜랜드 유채꽃 축제 4월 2일부터 4월 6일 노란 유채꽃이 바다처럼 펼쳐져 정말 환상적이에요. 태안세계 튤립꽃 박람회 4월 8일부터 5월 6일 다양한 튤립을 한눈에 감상하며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강화도 고려산 진달래 축제 4월 초중순 예정, 진달래꽃이 만개한 산의 경치가 정말 장관이에요. 응봉산 개나리 축제 3월 26일부터 4월 초 개나리꽃으로 가득한 산책로를 걸으며 힐링할 수 있어요. 진해 군항제 3월 29일부터 4월 6일 벚꽃 축제로 유명한 곳으로 사방이 벚꽃이 가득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해요. 이월드 블라썸 피크닉 3월 15일부터 4월 6일 화사한 꽃들과 함께 즐거운 피크닉을 만끽할 수 있어요. 석촌호수 벚꽃 축제 4월 2일부터 4월 6일 아름다운 벚꽃 아래에서 산책하고 사진 찍기 정말 좋아요. 휴애리 봄수국 축제 4월 중순 예정, 화려한 수국을 감상하며 힐링하기 딱이에요. 영등포 여의도 벚꽃 축제 4월 4일부터 4월 8일 도심에서 벚꽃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